어, 오늘 궁평항으로 캠핑을 떠납니다. 차박 캠핑을 떠납니다. 마트에 들려서 낚시 채비 좀 사가지고 가려고 왔습니다. 도시락을 하나 사서 데우고 있습니다. 소주 한잔 마셔야 되겠네요. 소주. 자, 낚시가 안 될 땐 먹는 거죠. 소주 한잔 하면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내릴 것 같아요. 비가 내리면은 좀 곤란한데요. 비만 아니면 괜찮겠는데. 자, 맥주 한 병, 소주 한 병. 최고의 컨디션입니다. 자, 도시락을 좀 준비했어요. 낚시할 땐 도시락이 최고예요. 이 먹는 모습은 동영상에 못 올려요. 유튜브에 금지되어 있거든요. 계속 입질은 하는데 큰 게 안 보네요.
오, 저거다. 잡았다.
뭐야?
오, 야. 야.
이게 뭐예요?
곰, 곰.
어머.
새끼도.
여기까지 올라오네. 어머, 어머, 언니 뭐야, 뭐, 뭐. 곰이야, 곰. 사진 한 방 찍어도 되죠?
아우, 찍습니다.
예, 강성돔 두 마리에 꽃게 이렇게 오늘 조업을 했는데, 아, 이 과정에서 핸드폰 배터리가 날아가는 바람에 이 좋은 장면들을 찍지 못하고 이렇게, 예, 짧은 시간에 그만큼 잡았습니다. 예, 오늘 즐거운 낚시 여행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오산에 다 와갔네요. 한참 촬영 중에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아, 끝까지 계속 낚시를 하는 것을 아, 촬영을 하지 못하고 이제 이렇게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네요. 생각 같아서는 오늘 거기서 차박을 하고 아, 내일 아침에 바로 출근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아, 막상 이제 낚시가 끝나고 보니까 아, 발도 양말도 다 젖어 있고 옷도 다 젖어 있고 어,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음, 여벌을 가져가지 않은 상태라서 어, 차박을 하지 못하고 어, 집으로 어, 돌아가고 마네요. 예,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